Pride will kill this track.
해부학 수업으로 시작하는 basic, 몸을 아는 게 먼저 움직임의 로직, 감각통합 훈련, 손끝의 포지션, 일상의 빛을 켜는 섬세한 모션, 에이디엘 실습은 진짜처럼 몰입, 혼자 먹고 입고 움직이는 걸 좋아. 그립 케이스 하나하나 전부 real class, 책으로는 몰라 부딪혀 패스. 활동 분석 내가 도와줄게 너의 첫 단추. 국립 거점 중엔 우리밖에 없어. 강원대 오티 이름값이 벌써. 실습 연구 인성까지 삼박자 다 갖춰. 내가 줬던 오티 바로 여기 있어. We are OT. 삶은 있는 테라피, 작지만 강한 한 줄기의 에너지. We are OT. 다시 서는 그날까지 함께 걷는 거야. 의미 위에 practice. We are OT. 움직임의 스토리, 기술보다 따뜻한 occupational. 오티. 강원대에서 배워 누군가의 오늘을 다시 채워 너와 나.
Pride will kill this track.
선생님이 하고 있자.